안녕하세요. 안전보건관리 통합솔루션 세이프로입니다. 웹 설정에서 정책 설정 관리하는 방법 빠르게 소개할게요. 세이프로 웹페이지 대시보드입니다. 사업장을 먼저 확인해주세요. 전체 메뉴에서 설정 아이콘을 선택합니다. 설정 화면에서 정책 설정을 클릭합니다. 설정할 수 있는 정책은 위험성 평가와 시설점검, TBM 인증 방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하단에 로고 이미지 업로드 영역이 있습니다. 위험성 평가부터 볼게요. 점검 주기와 위험 등급 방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Info 아이콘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정확한 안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위험 등급에서는 모바일, 웹 설정에 따라 등급 산출 방식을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. 웹을 선택하면 최대 빈도와 최대 강도로 위험 등급 기준이 정해집니다. 위험 등급 기준은 숫자 칸을 클릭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시설 점검도 모바일과 웹 중에 선택해줍니다. 모바일 방식을 선택할 경우 AI 자동 생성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TBM 인증 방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서명과 사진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. 앱 설치가 불가한 경우 사진 인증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문서를 인쇄할 때 함께 프린팅되는 이미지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. Info 아이콘에 마우스를 가져가면 로고 사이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솔루션의 귀여움 한 스푼, 여러분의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위해 등장했습니다. 다가올 크리스마스에도 항상 안전하세요. 세이프로의 정책 설정 기능을 통해 반복 점검과 인증 설정을 손쉽게 구성하여 안전관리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세이프로를 활용해 효율적인 안전관리 환경을 구축해보세요.